기본서 보기에는 이제 저도 이제 마음이 너무 급한 거예요. 그때 이제 핵심 집약이 나타난 거예요. 어, 핵심 집약이 있대.
아, 그쵸. 아, 예, 오늘은 써니행정법 박준철 교수님 수업을 듣고 합격하신 합격생분과 인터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옆에 합격생분께서 오셨는데요. 반갑습니다. 아, 예, 합격 축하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laughs>
예, 우리 또 합격생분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황지은이고요.
음.
저는 올해 어, 교육행정직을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회독 방법, 뭐 단권화 방법이 있으셨을까요?
어, 저는 일단은 처음부터 끝까지 푸는 게 먼저는 일 회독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챕터, 챕터마다 이제 문제 개수가 많이 다르잖아요.
예, 예.
그래서 좀 많은 부분들은 좀 절반씩 나누기도 했고, 그래서 먼저는 다시 봐야 될 부분은 그 다음날 바로 복습을 해줬어요.
음, 예.
잊어버릴까 봐. 그리고 나서 어차피 이걸 지금 열심히 해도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까먹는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한 번, 일단 한번 다 풀고 다시 처음부터 돌아와서 제가 처음에 그 챕터마다 문제가 몇 문제씩 다 써놨거든요.
어, 예. 예.
그래서 조금 시간을 얼마나 배분해야 되는지를 알아서 다시 이해독 할 때는 좀 모르는 부분 위주로만 복습할 수 있도록 좀 준비를 했습니다.
어, 되게 방법을 잘 아셨네요. 이게 이 회독 때 모르는 거 위주로.
추가로 이천이십사 년 써니행정법 기출문제 풀이 강의에서는 타임코드라는 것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 써니행정법 들어오시면 수업 자료에 내가 모르는 부분만 발췌해서 수강할 수 있도록, 예를 들어 교재 사 강에서 내가 삼 번 문제를 틀렸다, 근데 이 부분만 듣고 싶다 싶으시면 강의 삼 강에 십삼 분 십육 초로 넘어가시면 삼 번 문제 해설을 들을 수 있고요. 이것을 참고해서 효율적인 기출문제 풀이 학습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어차피 까먹는 거를 알고 계셨어요?
네.
어, 이걸 되게 부담스러워하고 조금, 아, 내가 까먹으면 어떻게 하지? 이거 여기서 다 외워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많은데, 예.
네.
그래도 그걸 알고 계셨네요.
네.
음, 그렇게 해서 조금 속도도 잘 나갈 수 있었다.
네.
예. 그러면은 단권화를 기출 문제집에 하셨나요?
네.
단권화는 어디다 하셨어요?
저는 제가 가장 좀 애정하는 책에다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기출에다 단권화를 했습니다.
예. 아, 기출 문제집에다가, 예.
네. 그 기출 보면, 보시면 이렇게 문제 밑에 해설이 되게 잘 나와 있잖아요. 좀 그 부분에 이제 형광펜이나 좀 중요한 부분을 써놓거나 이런 식으로 단권화를 해서, 그리고 저는 이제 다시 봐야 될 문제들은 이제 형광펜으로 이렇게 엄청 크게 동그라미를 쳐놨거든요.
예.
그 부분만 보시면 이제 문제가 많이 압축이 돼요. 그래서 기출로도 충분히 좀 단권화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쵸. 해설도 자세하고 거기에 이제 형광펜으로 해놓으시면, 예, 문제도 있고 또 관련 지문이 많이 있으니까 또 복습도 되고요.
네. 문제도 있고. 네. 네, 맞아요. 네.
예. 그렇게 해서 기출 문제집에 써니행정법 기출 문제집에 단권화를 하셨다고 합니다.
약 한 달 정도 소송을 안 본 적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렇게 보고 소송을 다시 하려니까 정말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 거예요.
아,
진짜 그때, 근데 그때가 시간이 이미 이천이십삼 년도였어요.
예.
이게 생소한 거예요, 문제가. 아, 그래서 기본서 보기에는 이제 저도 이제 마음이 너무 급한 거예요.
예.
그래서 아, 그때 이제 핵심 집약이 나타난 거예요. 어, 핵심 집약이 있대.
아, 그쵸. 예.
그래서 <laughs> 핵심 집약을 <laughs> 사서 그때부터 핵, 그 소송 파트만 따로 봤거든요.
<laughs>
근데 소송만 보지 않았고 이제 기본서 이제 혹시 보시기 좀 부담스러운 시기가 올 거예요.
예.
그때 집약 보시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한쪽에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고 한쪽에 이제 오엑스가 나와 있는데 오엑스 풀고 이제 선생님이 설명해 주신 거 들으니까 좀 소송이 많이 좀 기억나는, 이제 잊어버린 거잖아요.
예.
한번 했던 거니까 다시 네 복귀하는, 복구하는 <laughs> 시간이었어요.
예, 예. 그쵸. 내가 모르는 게 아니라 잠깐 잊어버렸던 거죠. 예. 예, 예.
집약은 좀 그런 식으로 저는 사용을 했습니다. 저는 핵심 집약 책도 했고 기본서도 했는데 핵심 집약 책도 충분히 기본서에 있는 내용을 모든 걸 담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기본서를 혹시 지금 시기에 나는 보시는 게 다시 보는 게 부담스럽다, 지금 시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핵심 집약과 또 기출문제를 같이 병행해 주셔도 충분합니다. 네.
아, 예, 예.
수험생활은 장거리 달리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길지만 끝이 있다는 거. 시험이 정해져 있으니까.